경상남도가 2025년까지 유통되는 모든 농산물에 GAP 안전농산물 50% 유통 진입을 목표로 GAP 인증제도 활성화를 적극 추진합니다. 이에 도는 지난 3월 GAP 민관 추진 협의체 활성화 토론회와 GAP 제도 홍보 및 확산을 위한 연 40회 이상 교육을 실시했으며 하반기에도 제 2차 민관 추진 협의체 활성화 토론회와. GAP 인증 확대를 위한 다양한 정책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더불어 GAP 인증 면적을 확대하기 위해 시군별 주산지 GAP 안전성 분석 사업을 실시하고 주산지 품목과 공동 경영체 중심으로 GAP 인증에 필요한 토양, 용수, 안전성 분석 비용을 전액 지원합니다. 또한 GAP 시설 보완을 위해 시설 관련 산지 유통센터, 과수 거점 산지 유통센터 등의 정책 사업 신청 시 GAP 농산물 취급 계획을 연기해 추진하며 GAP 인증에 소유되는 신청 수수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